누가 봐도 비교 끝. 이고진 런닝머신 삼 종 비교. X3 대 X11 대 S. 와, 너 이고진 클럽용 런닝머신 X11 제이엠 T 공칠 들어봤어? 완전 대박이야. 보통 런닝머신 쓰면서 내구성 때문에 걱정됐잖아. 그런데 이건 말이야. 최대 백팔십 킬로그램까지 거뜬히 버텨서 무거운 체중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진짜 튼튼해. 게다가 경사 조절 기능까지 있어서 운동 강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 나도 이거 덕분에 매일 다양한 스타일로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확 풀어버리고 있잖아. 들리는 얘기로는 사용자들이 이 제품 써보고 경사 조절이 이렇게 편리한 줄 몰랐다고 감탄했다더라. 이제 너도 이고진 엑스 일레븐으로 운동 시작해서 더 건강하게 살아보는 거 어때? 진짜 추천해. 운동기구를 놓을 공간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 다양한 강도의 운동이 필요하다면 진짜 대박 득템한 것 알려줄게. 바로 이고진 런닝머신 엑스 쓰리야. 이거 진짜 접고 펼치는 게 순식간이라 좁은 공간에서도 완전 꿀이야. 경사 조절 기능도 있어서 원하는 강도로 딱 맞춰서 전신 운동할 수 있어. 소음 걱정? 그건 진짜 날려버려. 사용해 본 사람들은 다들 조용하다고 하더라니까. 만약 소음 생기면 환불해주는 정책도 있대. 그리고 로켓 설치라니, 배송받고 바로 다음날 깔끔하게 설치 끝난다니까. 이제 이고진 엑스 쓰리로 너도 건강 라이프 시작해봐. 와, 너도 좁은 공간 때문에 운동기구 놓기 힘들지? 근데 이고진의 런닝머신 에스티 공일 에이는 진짜 좋아. 접었다 펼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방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 그리고 경사 조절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만큼 강도를 딱 맞춰서 운동할 수 있거든. 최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버티는 튼튼한 구조라서 안정감도 완전 좋고, 게다가 설치까지 직접 해주니까 진짜 편해. 내가 써보니까 공간 절약에 큰 도움 됐어. 특히 경사 조절 기능? 그건 진짜 신의 한 수야. 설치 서비스도 완전 만족스러웠어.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이고진 런닝머신 에스티 공일 에이로 건강한 습관 만들어봐.